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아마 인트로 부분에 이 영상이 들어갈 건데, 제가 지금 3월 30일이죠? 그러니까 오늘 원래 올릴 영상이 없었는데, 왜냐하면 셰리프 불멸 가기 컨텐츠가 일주일 정지를 당하는 바람에 좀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뭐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은 당분간 한 6일, 5일 동안은 셰리프 컨텐츠를 좀 종료하고 예전에 만들어놨던 영상들을 올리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아, 요새 멜론님이 근데 새벽만 되면 나한테 전화를 존나 걸어. 나 휴대폰 전화 벨소리 못 듣거든? 벨소리 들으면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일어나서 보면 무서워. 약간 얀데레 여자친구가 집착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역시 게이가 맞았군요, 루인님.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어떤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다 들어와! 머리채 잡아버릴라니까. 예. 예. 지랄한다. 와, 이 멜론님이 이게 또 선을 넘으시네. 아니, 나를 깨워놓고 전담 꺼지기 전까지 게임을 하신다고요? 이 양반이 장난하나 지금. 전화받아.
아니 선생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씨발 제가 깨웠으면 전화 걸었을 때 일어나셨어야죠.
<laughs> 자, 멜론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전화 꺼놓고 있었잖아요.
멜론님이 새벽 1시에 전화를 거셨잖아요. 근데 지금 오전 7시잖아요. 그러면 멜론님이 건 전화를 듣고 6시간 뒤에 일어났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알람 아니 알람이 안 났다며요.
왜냐하면은 멜론님이 건 전화 내역은 변하지 않아요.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신이 나를 깨워놓고 전담 배터리 꺼질 때까지 게임을 하겠다 하면은 이거는 밥 숟가락을 들다가 숟가락을 던져버린 그런 케이스예요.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원래 새벽에 만나기로 하지 않았어요 항상? 계속 아침에 오고 있잖아요. 저보고 아 멜론 좀 새벽에 좀 오라고 하면서 제 밤낮에 바꿔놓고 지금 당신이 아침으로 옮긴 거잖아요 지금.
자, 그러면 이제 내일부터 멜론님이 나랑 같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최고다 이 말이야.
아 씨발 저가.
<laughs> 아니, 근데 공교롭게도 딱 그때 제가 잠을 패턴을 바꿔버렸어요. 왜냐하면은 그 사연이 있는 게, 이제 제가 새벽에 게임을 존나 했잖아요, 요 근래.
네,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근데 자꾸 지길래, 아, 난 나한테 문제 없는 것 같고 멜론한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계속 진다 하면 뭐야, 우리 팀의 이 세 마리 청경채, 푸주, 알배추 같은 새끼들 때문이잖아.
그쵸.
근데 이게 중국 서버 인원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가 매번 다른 매번 쓰레기들을 만날 수 없는 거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이거는 새벽에 돌려서 그렇다.
그쵸.
그러면 내가 패턴을 다시 바꿔봐야겠다 해서 지금 아침이 된 거죠. You know what that mean, brother?
아 그쵸. 무슨 말인지는 알죠. 그럼 처음부터 그냥 내가 아침에 일어나고 있을 때 당신이 아침으로 오던가.
김우짬님 별풍선 11 멜론님 말뜻은 심심했다고 징징대는 건.
일부러 이렇게 앞당겨서 일어나게끔 만들어 놓고 당신이 도망.
아, 심심했어 자기야? <laughs> 심심했구나?
<laughs>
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Let's go. 일단 A의 사운드가 하나도 안 들리고요. 뭐가 하나 보였습니다. 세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가버렸.
간다고?
일단 한 마리밖에 잡지 못했어. 왜냐? 손이 굳었어 지금. 아니 뭐 대놓고 보냐 저 새끼. <laughs> 스팀팩 있어요?
히히히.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뒤져버려. 형 나 오늘 실버 2 갔어? 네?
실버2가 어디야?
저도 가끔 근데 실버가 어떤 tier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멀어서. <laughs> aim 연습했으면 안 굳었다고? 근데 진짜 죄송한데 막 포세이큰 찡도 일어난 지 5분 됐을 때 게임 키면은 셰리프 못 쏴요. 진짜 그건 몰랐네.
안 쏠 것 같은데?
포세이큰이랑 찡이가 그렇게 잘해? 한번 데려와봐야겠다. 네가 그렇게 게임을 잘해? 루인집으로 따라와. 이 판 하면서 손 굳은 거 좀, 손이 굳었다기보다 추워서 바들바들 떨리는데요. 그러니까 그 알죠? 일어나자마자 냉동인간 윈터솔저 되는 거. 캡틴 아메리카. 걔가 A숏에 있던 새끼. 근데 브림도 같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빵모자는 혼자 다닐 수 있는 캐릭이 아닌데? A숏에 있었어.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아, 칼질하지 말고 씨발 살려주세요.
<laughs> 아, 근데 제 시야에서는 안 보이긴 했고요. 난 칼만 놔. 제트스카이 B long. 아니 탯줄은 진짜 건드는 거 아니야. 생명이 잉태하는 순간인데. 어이씨.
마이너스 80 콜 딱 해주니까 바로 몸 때리네. 너 같은 족밥은 바로 몸 때려줬어.
<laughs> 아니 멜론님 제 마인드가 장착이 되셨네? 아, B long 셋에 A숏 하나. 너 죽고 싶냐? 이게 연발 가디언이야.
나 그냥 샤워만 먹어놓는다?
마 나온다 빵모자. 거기 있다. 이 새끼 뭐야? 설치를 한다고? 아니 저 새끼 저런 식으로 공구슬 모았네. 티끌 모아 태산인데?
어, 뭐야? 저 새끼 왜 벌써 3개야?
아니 그니까 저 새끼 드래곤볼 구슬 찾으러 다녀. 신룡이라도 부를 생각인가봐.
나이스.
죽어 임마.
어, 뭐야? 배터리가 벌써 다 됐어?
담배 좀 그만 펴요. 뭘 그렇게 게임을 하면서 벅벅 펴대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난 우리 팀 ping도 맞아야 되네. 갈 거야 말 거야 제트야.
어, 씨발.
아, 이 제트 새끼 들어갈 생각이 없는데. 돌려.
해체.
아, 나 화난다 그냥.
노천지에게는 김루인님이 이 세상 하나뿐인 유일신 하나님입니다. 유명.
저는 신이 맞아요. 지금은 병신. 네, 레이나가 근데 ping을, 아, 왜 연막으로 가렸어요? 바보야?
아, 왜 이렇게 늦게 터뜨려?
좋았다. 내가 봤을 땐 적 스카이가 굉장히 병신이야. 이 새끼 그냥 바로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널 한번 받겠습니다. B long 럴. 죽어 이 새끼야. B 올래? B 올래? 연막 좀 없나?
없어, 없어.
나 그럼 CT 못 봐주긴 해. 보이면 바로 눈총 까고 들어감.
Nice.
쟤 last 오퍼지?
쟤, 오포였었어. Heaven. Nice.
뉴비야 거물 니오 빙바. 하하하하하. 두대 두대. GG. 牛逼牛逼牛逼哥们儿牛逼. 야, 아까 그 누가 중국 서버용 tracker 좀 알려준다 하지 않았나? 얘들아, 중국 서버용 tracker 좀 알려줘봐. 이거 중국 서버는 tracker 오류나서 지금 제대로 안 떠. 얘들아 A 가자. 아, sorry sorry. Go A go A go A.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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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p no lamp. 包点包点包点. Smoke smoke hello? 아, 이거 smoke를 빨리 깔아줘야 사이트로 지르지 형. 뭐해? 아니, 연막이 이렇게 느려가지고 연막을 내가 사야 되는 게 말이 돼? 왜 여기 연막 여기 연막 까는데 5초가 걸리지? 빨리 깔아! 아니, 와, 화난다.
나는 연막을 하는데 못한다라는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인간 새끼가 아닙니다를 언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연막 하나를 제대로 못 가는데 과연 저 새끼가 인간 취급을 받을 필요가 있나? Nice. 내가 진짜 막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막 연막으로 막 이걸 해줘 저걸 해줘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나는 연막을 제대로 안 깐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연막 깔 때 어떻게 깔리는지 보이는데. 아, sorry sorry! 그러니까 오멘을 pick하는 이유가 여러 개가 있잖아. 남아서 pick했을 수도 있고 팀이 안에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내 생각에는 오멘을 pick했는데 연막 까는 거 솔직히 쉽잖아. 누구든 하잖아. 근데 그거를 제대로 못한다는 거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게임을 열심히 안 한다라고 생각이 들어. 그냥 어려운 거 바라는 게 아니잖아. 내가 뭐 연막 잡고 20kill을 해달래, 30kill을 해달래, 그잖아. 만약에 제가 배달 업무를 해요. 근데 배달을 하는데 내가 배달기사인데 배달을 못해. 여러분들 그게 말이 된다 생각해? 배달을 뭐 다른 데 놓고 가. 그게 말이 돼? 안 되잖아. 마찬가지야. 연막을 하는데 연막을 딴 데 꽂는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이제 좀 말을 잘 듣는구만 친구들이. 아, 레이나 따거. Come come come. 레이나, you and me is brother, okay? You my 兄弟, okay? Hey, you watch A main, okay? 谢谢. And Deadlock, you are my mother. You watch A main. I'm watching a lamp. Nice. Play slow, play slow. One A lamp. 눈총 안 맞아? 아!
와, 아, 마지막에 한 발 남았는데 차분했다잉. 오케이, one more, one more, same, same, same. I'm watching lamp. 오케이. Play slow. Want to go site? Go site, go site. 오케이, 오케이. One dead. 아, nice다. 뒤졌다, 그냥 뒤졌어. 그냥 얘들아 뒤졌다. 차분하게 하니까 되는 거잖아. 외쳐 깔루인. No A sound, no A sound. 조심비, 조심비. Nice! Nice! One more, nice! One more! Nice! Nice! 牛逼牛逼! 아, China number one! 我喜欢中国. 형, 혹시 다른 칼 써줄 수 있어? 칼이 평균적으로 5만원쯤 하니까 이번 라운드 끝날 때까지 5만원 안 보내면 ban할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건 좋았어. 근데 아니, 돈 한 푼 안 내고 지금 다른 칼 써달라고 하는 건 이게 좀 아니지 않나? 어, 没有 A 没有 A 没有. 小心 B 小心 B. 안 보여용. Yo, 没有 is 안 보여, 오케이? 안 보여 mean 没有. 어디 있는 거야, 씨발.